78억이 무너졌다. 그리고 4,500만 원이 일어섰다. 당신은 지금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극적인 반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에이스의 자리에 오른 건 거액의 FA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기대와 스포트라이트를 안고 팀을 이끌어야 했던 그가 이제는 우선발 보장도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조용히 묵묵히 채워나간 한 신인이 있었습니다. 이제 팬들은 묻기 시작합니다. 한화는 잘못 본 걸까? 그 많은 돈을 왜 주었을까? 지금이라도 바꿔야 하지 않을까? 이 영상은 단순한 부진에 대한 보고서가 아닙니다. 이건 한화 이글스가 마주한 야구 철학의 시험대이며 성과와 숫자 사이에서 갈등하는 프로 스포츠의 본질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슬럼프라는 핑계로는 감출 수 없는 78억 투수의 붕괴, 그리고 이를 조용히 뒤집은 4,500만 원짜리 전략의 승리. 그 충격적 실체를 낱낱이 파헤칩니다. 78억의 그림자, 4,500만 원의 빚. 슬럼프가 아닌 시스템 붕괴. 한화 마운드를 삼킨 진짜 투자 실패의 민낯. 2025년 6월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 파크. 그라운드 위의 마운드가 보일 때마다 팬들의 시선은 자동적으로 두 사람에게 향한다. 78억 사나이 엄상백과 4,500만 원 유망주 황준서. 그러나 지금 이 두 이름을 향한 온도 차는 하늘과 땅이다. 한 명은 실망의 상징으로 다른 한 명은 기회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문제는 그 격차가 단순한 성적이 아닌 철학의 실패에서 비롯됐다는 점이다. 단순한 슬럼프라기엔 뭔가 무너졌다. 한화 팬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이 수백 건씩 쏟아진다. 고액 FA로 영입돼 마운드의 중추가 될 거라던 엄상백이 어느덧 선발 보직도 위협받는 처지가 되었다. 6.33의 평균 자책점, 리그 상위권 피안타율, QS 단 2회. 숫자만 봐도 그는 더 이상 에이스라 부를 수 없는 선수다. 그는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카드입니다. 야구 해설가 출신 이도형 위원은 엄상백의 부진을 이렇게 진단했다. 그는 ABS 시스템 도입 이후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는 방식 자체가 흔들렸어요. 하이 패스트볼을 고집했지만 KBO 타자들은 이미 거기에 적응했고 장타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체인지업도 제구가 흔들리면서 무기가 아니게 됐죠. 전략 실패입니다. 단순한 폼 저하가 아니에요.
78억이라는 숫자가 이제는 족수입니다. 한화가 2024년 겨울 엄상백과 체결한 4년 78억 계약은 당시 리빌딩 종료 선언이었다. 류현진, 문동주, 엄상백 3명의 국내파 선발로 가을 야구를 꿈꿨다. 하지만 2025년 전반기 현재 이 선언은 거대한 착시였음이 드러나고 있다. 김경문 감독조차 더 이상 확신을 갖고 있지 않다. 고심 중이다라는 말, 그저 고민이 아니다. 감독의 언어로는 사실상 경고다. 반면 황준서에 대해선 전혀 다른 톤이다. 기회를 계속 줄 생각이다. 1군에 계속 있어야 할 선수다. 믿음이 어디에 향하고 있는지 이제는 누구나 알 수 있다. 그의 공은 단순히 빠른 게 아니라 똑똑하다. 황준서는 2024 드래프트 전체 1순위로 한화 유니폼을 입은 좌완 유망주다. 프로 첫 해엔 2군에서 차근히 다듬었고 기회가 왔을 땐 완벽히 잡았다. 2025년 전반기 기준 3.54의 평균 자책점, 삼진 증가, 볼넷 감소, 그리고 특유의 포크볼. 그는 절대 하이 존을 고집하지 않는다. 낮고 날카로운 스플리터와 포크볼로 상대를 묶는다. 특히 투스트라이크 이후 스플리터 사용률이 43.6%에 이른다. 위험은 줄이고 확률은 높인다. 마운드 위의 전략가죠. KBO 데이터 분석팀장. 숫자가 보여주는 냉혹한 진실. 엄상백 4년 78억 원. 황준서 연봉 4,500만 원. 그러나 성적은 정반대다. 엄상백 ERA 6.33, QS 2회, 피홈런 다수. 황준서 ERA 3.54, 휘입 1.18, 이닝 소화 능력 안정. 단지 성적만의 문제가 아니다. 엄상백이 등판한 날 불펜 총동원. 황준서가 등판한 날 불펜은 휴식. 감독의 경기 운영이 달라진다. 엄상은 4이닝도 못 채우고 내려오니까 불펜 운영이 엉망이 됐다. 한화 프런트 관계자. 이건 단순한 실력이 아닌 시스템 반응의 차이. ABS 시스템, 타이트해진 존, 하이 패스트볼의 리스크. 엄상백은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다. 황준서는 변화 속에 자신만의 답을 만들어냈다. 한화의 78억 투자는 철학 없는 돈이 만든 착각일 수 있다. 스포츠 심리 전문가.
황준서의 피칭은 그 자체로 전략이고 그 철학이 한화의 미래다. 전 LG 스카우트. 황준서 내려가고 엄상이 다시 나와? 이건 아니다. 몸값보다 성과를 보자. 지금의 한화 야구는 결과보다 계약이 앞선다. 바뀌어야 한다. 이건 실패를 인정하지 못하는 고집이다. 결론 결과가 가격을 이긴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고 기록은 숫자다. 그러나 그 숫자를 어떻게 만들었는가가 더 중요하다. 황준서는 결과를 보여줬고 그에 맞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엄상백은 숫자에 갇혔고 결과에서 벗어났다. 2025년 전반기 한화 마운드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78억의 과거를 고집할 것인가? 4,500만 원의 현재를 믿고 미래로 나아갈 것인가? 김경문 감독은 이미 마음속 결단을 내렸는지도 모른다. 황준서는 1군에 계속 있을 것이다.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 그리고 이제 구단이 답할 차례다. 냉정하면서도 뜨거운 민심. 지금의 한화 팬들은 단순히 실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분명한 기준과 논리로 구단의 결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SNS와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이런 반응이 쏟아집니다. 황준서가 이렇게 잘하는데 왜 엄상백을 또 올려? 78억은 팀이 쓴 돈이지 팬들이 납득해야 할 이유는 아니다. 감독의 고집이 아니라 성과로 말해달라. 이제 팬들은 몸값보다 성과, 이름값보다 실력, 과거보다 현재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분노는 감정이 아닌 정확한 데이터와 정당한 의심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결과가 말해주는 시대. 기사를 정리하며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구는 결국 믿음의 경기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도 성과라는 현실 앞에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엄상백이라는 이름에 실망을 느꼈다기보다 황준서라는 가능성에 감탄을 느꼈습니다. 그는 단지 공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팀의 미래 방향까지도 설계하는 투수처럼 보였습니다. 그를 보며 이래서 드래프트 1순위였구나라는 말이 저절로 나왔고, 한화 팬들이 왜 그의 등판일에 더욱 기대를 거는지도 충분히 이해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구단이 그 믿음을 공식화할 차례입니다. 78억 원의 기대, 4,500만 원의 도전. 그 극명한 대비 속에서 2025년 한화 이글스의 마운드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누가 더 비싼 선수가 아니라 누가 팀에 더 필요한 선수인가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이미 팬들이 먼저 말했습니다. 지금 한화가 선택해야 할 것은 기억이 아니라 기록입니다. 엄상백이 남긴 교훈, 황준서가 만든 희망. 그 모든 것을 담아야 비로소 한화는 진짜 가을 야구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과가 가격을 이긴다. 그리고 지금 한화는 그 사실을 증명할 시간에 서 있다.